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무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KBS 가요 무대에서 펼쳐진 장구의 신 박서진의 놀라운 공연인데요. 그가 이번에는 꺾기의 신으로 거듭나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죠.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박서진의 흥미진진한 무대가 시작됩니다. 고향역이라는 노래는 우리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하는 곡이죠. 특히 박서진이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의 독특한 꺾기 기술과 목소리의 매력에 발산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고향역을 부른 것이 아니라 그의 꺾기 실력을 유감없이 뽐내며 무대를 장악했어요. 여러분, 박서진의 노래를 들으면 왜 이렇게 마음이 설레는 걸까요? 이게 바로 그의 꺾기라는 마법 덕분이에요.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목소리에서 나오는 꺾기 기술이 마치 음악의 한 부분처럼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가죠. 특히 고향역이라는 곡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 더욱 그 매력이 강조되죠. 그의 무대에서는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노래의 감동을 완벽하게 전하면서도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박서진만의 독특한 스타일은 정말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고향역을 부를 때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부드럽고 때로는 강렬하게 변하면서 감정의 변화를 섬세하게 표현합니다. 그가 부를 때마다 우리는 그 속에 담긴 깊은 감정을 느끼게 되죠. 특히 그가 꺾기를 사용하는 부분에서는 관객들이 숨을 멈추고 그 기술에 집중하게 됩니다. 박서진의 꺾기는 단순히 기교가 아니라 음악적인 감동을 더해주는 마법과도 같아요. 그가 꺾기를 할 때마다 무대는 마치 숨을 쉬지 않는 듯 조용해지고 관객들은 그만큼 몰입하게 됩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새로운 요소를 가지고 와요. 이번 무대에서 박서진은 고향역이라는 노래에 대해 또 다른 해석을 보여주었죠. 그가 부른 고향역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의 경험과 감정을 담은 이야기 같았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고향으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고 관객들은 그와 함께 고향을 떠올리며 감동을 공유하게 되죠. 박서진은 단순히 가수만이 아니라 감동을 전달하는 이야기꾼이기도 해요. 그의 노래 속에는 항상 이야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관객들은 그 이야기를 함께 느끼며 노래를 듣게 됩니다. 그가 부르는 고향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히 가사가 아니라 그의 진심이 그대로 담겨져 있어서 듣는 사람들은 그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밖에 없죠. 이번 무대에서 박서진은 또 다른 측면을 보여주었어요. 바로 그가 무대 위에서 얼마나 자신의 감정을 잘 전달하는지에 대해요. 그의 무대에서는 감동적인 순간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그 속에서 그의 진심이 느껴집니다. 고향역을 부를 때 그의 목소리는 마치 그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의 마음을 대신해 울려 퍼지는 듯한 느낌을 주죠. 이 무대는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감동을 전달하는 능력까지 보여주는 시간이었어요. 그가 부른 고향역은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감동적이었고 관객들은 그와 함께 눈물을 흘릴 뻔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박서진의 이번 무대는 단순히 고향역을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았어요. 그는 그 무대 위에서 감동을 선사하며 음악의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는 그저 한 곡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이었죠. 그리고 그 예술작품을 통해 우리는 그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박서진의 이번 무대를 보신 분들은 그 감동을 충분히 느꼈을 거예요. 그가 부른 고향역은 그저 한 곡의 노래가 아니라 박서진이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고향이라는 단어 속에 담긴 모든 감정을 담고 있었죠. 그는 이 노래를 통해 우리에게 고향의 소중함과 그리움을 되새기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박서진의 무대를 보고 나서 많은 감정이 복잡하게 얽히지 않았나요? 그의 노래와 꺾기에서 느낄 수 있는 그 깊은 감동은 단순히 목소리의 아름다움이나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그가 전하고자 하는 감정과 이야기를 온전히 느끼게 해줍니다. 그가 부른 고향역은 그 자체로도 강력한 감동을 주었죠. 많은 사람들에게 고향은 언제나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박서진이 부른 이 노래는 그 누구보다도 우리 모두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꺾기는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노래와는 또 다른 차원의 감동을 주죠.
꺾기 기법을 통해 그가 전달하는 감정은 단순한 음악적 기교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목소리와 꺾기에서 느껴지는 떨림과 힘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마치 그가 우리가 느끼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죠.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함께 삶의 여러 가지 감정들이 뒤섞여 들려옵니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여러분도 모르게 감정이 북받쳐 올라오지 않았나요? 박서진의 고향역을 들을 때 그가 꺾기를 할 때마다 숨을 멈추고 몰입하게 되는 순간이 있죠. 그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감정을 느끼며 우리는 노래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그와 함께 고향을 떠올리며 그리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움은 종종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박서진의 노래 속에서는 그 아픔이 아름다움으로 승화되는 듯한 느낌을 주죠. 그가 부르는 고향역은 그 자체로 우리가 잊고 있었던 감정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고향에서의 추억이나 떠나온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그의 노래 속에서 더욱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그가 노래를 부를 때 그 속에서 무엇인가 특별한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의 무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의 진심 어린 표정과 목소리일 것입니다. 그가 고향역을 부를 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풀어놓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가 목소리에 감정을 실어 꺾기를 하면서 듣는 사람들까지도 그 감정에 깊이 휩싸이게 됩니다. 그 감동적인 순간을 지나면 그가 전한 메시지가 여운으로 남아 우리 마음을 울리게 되죠. 이런 순간들이 바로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특별한 매력 아닐까요? 박서진의 무대는 항상 예상치 못한 감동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어떤 곡을 부르든지 간에 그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그 곡이 전하려는 감정을 오롯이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가 부른 고향역 역시 그가 가진 그 감동의 매력을 모두 담아낸 곡이었죠. 그 노래를 들으며 고향의 정취와 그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고 또한 박서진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느끼는 감동적인 순간들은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무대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감동적이었나요? 그의 목소리가 아니면 전달할 수 없는 감동을 여러분도 온전히 느꼈을 것입니다. 박서진은 항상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부를 때마다 우리는 그가 어떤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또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끌려가게 됩니다. 고향역은 그가 부를 때마다 그 노래가 담고 있는 진심이 더욱 강하게 다가오는 곡이었습니다. 박서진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의 무대에서 얻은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가 부른 고향역에서의 어떤 부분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인상을 남겼나요? 그가 꺾기를 할 때마다 숨을 멈추고 몰입한 순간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이 공간이 우리가 이 감동적인 무대를 더욱 깊이 느끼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의 무대를 통해 우리는 많은 감동을 받았고 또 다른 무대에서 그와 함께 할 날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곧 또 다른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날을 기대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